네, 어, 오늘 에, 어제 또 뭐 이 양안 관계 문제 때문에 어, 지수가 좀 조정을 받았다가 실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아무튼 오늘 예, 이런 뭐 흐름이 나오면서 사실 대만 문제와 관련된 내용을 오늘 키워드로 담았는데, 어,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이 어, 이제 대만을 방문했다. 그러면 이슈가 마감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예, 그게 아니다라는 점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어, 어쨌든 그 정치적인 관점에서 볼 때 지금 미국의 경제 사정이나 물가 사정, 금리 사정, 여러 주택이라든지 뭐 이런 경기 상황 이런 부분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에, 이 십일월에 이제 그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핵심적인 어떤 이슈나 소위 리더십을 에, 소위 예, 그 증명하기 위한 그런 이슈 상황으로서 경제적인 요인들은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민주당의 입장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민주당 출신의 하원 의장인 펠로시가 이제 대만을 오면서 중국과의 어떤 갈등 관계 속에서 뭔가 국제 정세 속에서 리더십을 좀 리더십의 어떤 이미지를 찾아보고자 하는 민주당의 전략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선거 때까지 계속 이런 이슈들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이 뭐 그런 내용과 관련된 종목 오늘 소개드릴 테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보유 종목들 조금 리뷰를 가볼 텐데요. 오늘 지금 보유하고 있었는데 지금 올 때는 많이 안 올라왔었는데요. 에스티, 에스티큐브가 드디어 오늘 어, 이십이 퍼센트 어제 급등을 해갖고 목표 터치를 이 차주를, 이 차 목표 터치 근처를 한 것 같아서요. 에, 보면은, 어, 지금 백 퍼센트가 이제 나와 있죠. 음, 그래서, 어, 아무튼 요 종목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만은 이게 순간적으로 이제 급등을 하면서, 어, 이런 현상이 벌어졌거든요. 이게 방송 출연 전에는 만 육천 원 정도 있었는데요. 지금 급등을 해서 또 만 구천 원이 되어버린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백 퍼센트를 넘기는 종목이 여기서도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종목은 이제 신, 그, 어, 신약 개발과 관련된 플랫폼 수출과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편입할 종목 들을 이제 편입을 해야 되는데 어제 현대일렉트로닉스를 소개를 좀 드리긴 했는데 뭐 전화로 간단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대일렉트로닉 예, 일렉트릭스 한번 보도록 하면요. 이게 지금 올라오다가 그 잠깐 쉽니다만은 예, 목표치 터치한 것은 아니고요. 어, 결국 글로벌 에너지 전쟁에 따라서 어, 에너지 인프라스트럭처에 대한 투자가 전 세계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를 포함한 에, 러시아로부터의 에너지 독립을 원하는 에, 그런 국가들의 투자가 에, 유럽이나 미국, 다른 국가들이 나올 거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은 삼만 원 초반대까지 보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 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양안관계 하면 뭐 떠오르는 테마가 있습니다. 종목 하나 편입을 하죠. 음, 바로 사천이백구십오 원, 네, 동국 에, 알앤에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이 동국 알앤에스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뭐 이 종목 이 과거에는 희토류 이런 걸로 잘 오르지 않, 오르는 그런 종목이 아니었는데 이 내화물을 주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어, 내화물을 생산하다 보면은 결국 마그네슘이나 뭐 이런 종목 것들을 이제 다루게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로 또 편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최근에 유니온이나 유니온 머티리얼즈가 많이 이미 갔습니다만은 좀 높고요. 예, 과거에 이제 유니온이나 유니온 머티리얼즈는 좀 손이 많이 탄 종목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론 테마주가 갈 때는 과거에 손이 많이 탄 종목이라 하더라도 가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은 좀 높은 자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돼서 새로운 종목에서 동국 알앤에스를 말씀을 드리고, 이 종목 이제 에, 보시다시피 그 실적이 나름대로 이제 테마주긴 해도 좀 단단한 그런 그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손실 나고 막 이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적자나고 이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테마주로 한다 하더라도 지금 경기도 안 좋고 조금 그래서 테마주로 발굴을 한다 하더라도 적자 종목은 진짜 웬만하면 하지 말자. 왜냐하면 어, 어제 그 에프알비가 이런 얘기를 했죠. 네, 뭐 시장이 좀 앞서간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겼고요. 예, 경기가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예, 미국이 금리 인하를 내년에 단행할 것이라고 예단하는 것은 결국은 시장의 어떤 그 기대를 너무 앞서가서 예, 예를 들면 그 과일 같은 경우도 충분히 익었을 때 따야 되는데 예, 그냥 설익은 걸 따버리게 되면 예, 설익은 걸 따서 먹으면 배탈 나거나 예, 크게 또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라서 지금 에프알비는 어쨌든 금리 인상 전, 인상의 인하에 대한 어떤 전망이 내년 정도로 추정하고 움직이고 있는 시장에 대해서 나름대로 메시지를 냈다 이렇게 저는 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볼 때 아무튼 경기 흐름에 대한 부담이 좀 있고, 그래서 기왕이면 좀 단단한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 또 이슈가 관련돼 있는 테마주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준비된 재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자료는 바로 동국 <clears throat> 알앤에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내화물 만드는 회사는 우리나라에 또 한국내화라는 회사가 있고요. 또 이 과거에 소위 여러분께 소개드린 바가 있습니다. 포스코엠텍이라는 종목이 이제 마그네슘을 이제 그 생산을 해서 또 그걸 갖고 내화물, 내화물이라는 것은 이제 불에 강한 어떤 뭐 여러 가지 소재들을 만드는 그런 회사들을 얘기하는데요. 건축이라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제철이라든지 이런 쪽에 좀 많이 쓰는, 불을 많이 사용하는 쪽에 사용되는 그런 그 소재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나도 희토류 관련주다라고 이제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결국은 이제 양안 관계와 관련된 얘기가 펠로시 의장이 이제 음, 그, 어, 대만을 방문한 그런 문제인데요. 예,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그, 예, 미국도 미국 나름대로 지금 중간선거를 치르기 위해서는 절박한 사정에 놓여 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물가, 높은 물가라든지 고물, 고금리, 그리고 뭐 이 경기 흐름이 나빠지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볼 때 이번 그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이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질 때 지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근접한 정도로 져야 다음 대선에 또 희망이 있는 거고요. 일각에 의해서 나온 뉴스에 의하면 민주당 대선 후보가 뭐 바이든이 나오든 또는 지금 그 또 부통령이 나오든 간에 다음 대선에서는 트럼프가 이긴다라는 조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제 이번 선거는 그렇다 하더라도 경기 사이클 흐름 때문에 어렵다 하더라도 다음 대선을 위해서라도 민주당은 반드시 여기서 뭔가 반전의 기틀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그런 판단이고요. 그 핵심 포인트를 자신들의 리더십을 증명하는 그런 그 소위 이슈나 모멘텀으로 바로 양안 관계, 중국과의 어떤 갈등, 신냉전을 선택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흐름 계속해서 부담이 될 것이다. 다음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펠로시 사진이 이제 이게 뭐 세계적으로 다 공통되는 사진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어, 뭐 이, 이 사진은 뭐 다른 그 미국계 사이트에 가도 똑같은 사진이 올라 있는 그런 모습, 대만에 도착한 그런 모습이고요. 에, 중국의 반발 속에서 대만을 도착했는데 여기 나오죠. 양안 관계. 지금 이게 사 차 위기라고 진행되는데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양안 관계가 과거 있었던 그 양안 관계의 갈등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갈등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어, 사실은 그 이 핑퐁 외교를 에, 그 어, 중심으로 했던 팔십 년대 초중반 이후에 미국과 중국의 밀월이 거의 사십 년간의 밀월이 이제 끝나고 두 국가가 서로 이제 경쟁 상대로 중국을 미국이 인정을 하고 경계하면서부터 중국을 제재하고 성장을 가로막고 확장을 억제하는 쪽으로 전략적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과거에는 팔십 년대에 있었던 이런 양안 관계 이런 부분들은 구십 년대 초반에 있었던 문제도 결국 미, 미중 밀월 관계 속에서 있었던 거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어차피 미국의 전략적인 선택이 중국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가장 갈등 상황이 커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펠로시 의장의 방문도 역시 민주당의 중간선거 그리고 미국의 대중국 전략과 관련해서 우리가 해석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자리에 가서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희토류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미중 간의 또 이제 갈등 이슈가 좀 부각되면서 다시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과거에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 좀 흐름을 보게 되면 사실 이런 이슈 좀 단발성으로 조금 올랐다 끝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 미중 간의 갈등 이슈가 좀 지속되면서 어, 이러한 희토류 관련주 정말 흐름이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하시는 건지, 그럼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좀 보시는 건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사실 이 희토류 관련 종목들은 뭐 일본하고 또 이 갈등 관계 생기거나 또는 일부 그 아이템들과 관련해서는 에, 중국이 뭐 수출을 뭐 금지한 아이템들도 생기고 이러면서 이슈가 되면 단발성으로 에, 경험적으로 이 지금 뭐 한 한 달 정도 전후 되면 이제 다 사그러드는 그런 짧은 테마의 성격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번에도 그렇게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고는 있는데, 단 이번에 이 희토류를 둘러싼 이 갈등은 사실 제가 이걸 끌고 온 이유는 또 하나 배경이 있는데, 에, 반도체와 관련해서 미국이 반도체 장비에 대한 미, 대중국 수출을 이제 금지하는 것을 이제 검토하고 있거든요.
음. 네.
어, 이게 발발을 하게 되면 어, 사실은 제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펠로시의 방, 대, 방문했던 그 대만 방문의 문제라기보다는 그건 첫 번째 이슈인 것이고, 문을 여는, 문만 여는 것이고, 실제로 방 안에 들어가서 핵심적인 이슈가 될 내용은 반도체 장비에 대한 대중국 수출이 금지되는 순간에 제가 보는 미 중국에서도 반대적으로 보복 조치가 나올 것이다.
네.
그리고 그 그 관련한 그, 그 포인트는 희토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요 종목 관련해서 목표치는 일 차 목표치 오천 원, 이 차 목표치 육천오백 원, 손절가 사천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